원도심 등 주거 취약지역의 주민 안전과 생활 밀착형 공공서비스 확대를 위한 부천시 심곡동, 오정동, 성곡동 경기 행복마을관리소가 지난 십사일 근무자 직무교육을 시작으로 십 개월간 대장정의 시작을 알렸습니다. 이번 직무교육은 신규 채용된 부천시 경기 행복마을관리소 사무원 지킴이 스물한 명이 참석한 가운데 근무자들의 빠른 현장 파악을 통한 지역 특색 밀착 서비스 발굴을 위한 자체 프로그램 및 근무 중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근무자 안전교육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 일주일간의 직무교육을 시작으로 이십일일부터 심곡동, 오정동, 성곡동 사업 대상 현장에 배치된 각각 일곱 명의 근무자들은 원도심 주민들의 일상 속 편의를 위해 지역안심 순찰, 생활공구대여, 마을 환경 개선, 취약계층 사각지대 발굴 돌봄 연계, 지역 밀착형 특색 사업 발굴, 아동 등 학교 동행 서비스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